그 다음에 윤동욱의 불편한 하루인데, 원래 준비한 주제는 이게 아니었는데 급하게 주-, 준비한 주제가 또 생겼어요.
네.
포경수술 꼭 해야 하는가? 이런 주제입니다.
포경. 네.
포경수술 꼭 해야 하나요?
포경수술을 저는 사실 안 했거든요.
네.
고백하자 말했습니다.
음.
그,
김제동도 안 했대.
네. 아니, 그때 이제 뭐 구성현 선생님들 모두, 그니까 성경 강사들이 하는 얘기가 포경을 구- 굳이 할 필요 없다고 요새 그러더라고요. 왜냐면은, 보면은, 포경 수술은 거의 우리나라에서만 거의 많이 한대요. 다른 나라는 거의 안 하고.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냐면은 중학생, 고등학생 되면, 쯤 되면 자연 포경이 되거든요.
맞아요. 예. 반포경이 되죠.
근데 이게 오줌이라는 게 거기서 이제 오줌이 나오잖아요.
네.
정액도 나오지만 오줌도 나오는데 오줌이 나올 때, 그러니까 보통 남자들은 손, 손가락으로 이렇게 털잖아요, 이렇게.
네.
물론 샤워도 하기, 자주 하겠지만 오줌 싸고 이렇게, 이렇게 흔들고 자꾸 흔들거든요.
네.
흔들면서 이제 오, 오줌을 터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게 찌꺼기들이 남잖아, 솔직히.
그렇지. 예.
근데 자연 포경이 안 돼 있는 기두가 안 나와 있고 이제 그 표피로 쌓여 있으면 거기에 이제 오줌 그 찌꺼기들이 묻어 있을까봐 깔끔하게 하려고 그걸 이제 짜-, 이게 포경수를 많이 했고, 우리나라 또 어떻습니까?
네. 그 잘라내는 거지. 네.
우리나라 또 어때요? 학원 보내면 다 보내죠.
그렇지. 포경하면 다 해야지.
다 해야지.
예.
그런 게 있다 보니까 무조건적으로 그냥 했던 것 같아.
그렇죠. 옛날 속된 말로 이제 그런 말 하잖아요. 고래 잡는다. 예. 그런 얘기 많이 했죠. 예.
예, 고래 잡는다. 그래서 포경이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그, 그게 근데 동음 이의라서 그런 거야? 아니면 뜻이 다른 거야? 다의어인가?
글쎄요. 다.
그, 그, 그게 궁금하네. 왜냐면 우리가 자, 어.
그러니까 그 말 그 고래 잡는 배를 갖다 포경선이라고 하긴 하거든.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자위하고 할, 자위라고 할 때 같은 그 뜻이 한자가 같아.
네.
스스로 자자 위로와 위로할 위자잖아.
네. 네.
근데 그러니까 스스로 위로한단 말이 저, 자기 정당화, 자기 합리화라는 말로 쓰거든.
음.
그러니까 마스터베이션 말고 justification이라고 쓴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영어로 이 단어가 두 개인데 자위란 말 우리가 쓰잖아.
음. 예.
어, 우리가 잘하지도 못했어. 자위하고 있어.
음.
이럴 말 쓰, 쓰기도 한단 말이야.
음.
근데 또 경우에 따라서는 방에 들어가서 혼자 자위한다. 이것도 되잖아.
그렇지.
근데 포경도 한자말이 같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동음 이의어인지 모르겠긴 했어요.
음.
우리가 시발점 할 때 그 시발이 시작하다 그러잖아. 욕도 있지만 그러잖아.
그렇지. 예. 맞아.
그건 이제 다이, 동음이자 동음인데 이 뜻이 다른 거고.
네네네. 네.
<clears throat> 어쨌든 이 포경 수술을 그러니까, 하, 그러니까 해도 좋죠. 할 수도 있는데 무조건 아무나 반드시 해야 된다라는 것처럼 있었죠, 오랫동안.
네. 맞아요. 예.
그래가지고 근데 이거를 꼭 그럴 필요는 없다.
그러니까 엄마가 돈가스 먹으러 가자 해서 간 사람들 많을 거예요.
예, 돈가스 먹으러 가자, 뭐, 뭐 맛있는 거 사주겠다, 짜장면 사주겠다 해갖고
그렇지.
포경수술 저는 했는데 했었는데 초등학교 때인가 중학교 때 했었는데 종이컵을 깨야 돼요, 고추에다가.
그러니까 어떤 루머가 있었냐면은 그런 것도 있어. 뭐냐면은 어렸을 때 포경 안 하면은 군대 가서 강제로 푹 째버린다. <laughs> 이런 말도 안 되는 루머도 있었고요. 예.
말이 안 되긴 하죠. 그러니까 군대니까 그런 것 같아.
음.
근데 사실 막 강제로 포경수술 하는 건 이건 진짜 말도 안- 끔찍한 범죄인데, 근데 왜 그 상상을, 상상을 했냐면은 군대 자체가 말도 안 되게 날 데려가잖아.
네. 네. 그렇지.
날 징집하잖아. 나 내 몸을 신체의 자유를 포기시키는 거잖아.
예. 맞아요.
뭐 국방의무다 이러면서.
예. 그러니까 군대 이 대 루머가 있어. 이 대 루머가 뭐냐. 군대 포격 안 하는 사람 군대에서 째버린다. 또 두 번째, 총을 만약 그 총은 피엑스에서 돈을 주고 사야 한다.
음.
이런 거. 이게 루머.
그럼 그게 이게 거의 이런 급이죠. 비행기 타면은 이제 신발 벗고 타야 됐다.
아, 그렇지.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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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잖아.
거의 그런 거지.
근데 퍼스트 클래스 벗어도 돼? 내가 봤을 때. 어, 어.
예, 맞아요. 예.
그리고 어리버리 신입 가면은 선임 새끼들이 장난쳐봐. 야, 너 총 샀어? 너 안 써. 돌았네. 야, 뭐 빨리 총 사. 이거 안 주냐? 육십만 원 정도 하니까 빨리 픽스 가서 총 사니.
근데 이런 거는 한 이제 동욱이처럼 군대 안 간 이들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거고 그걸 다 모르지 않습니다.
아, 그치.
다 알고 하지.
예, 맞아요.
다 알고 하지. 그런 것도 모르는 사람 어딨냐.
예.
그땐 그랬지 시절급입니다. 이거 거의 이십 년 전.
예. 아, 그리고 그 포경은 이제 옛날에는 막 그 포경 에피소드 많아서 옛날에 웬금악이라는 그 옛날 시트콤 보면은 실제로 음, 예, 거기서 이제 포경한 에피소드가 나와.
음. 웬만해선 그들을 막을 수 없다. 웬금악. 예, 예. 노영욱이?
그래서 그 권오중이 하거든.
공, 공, 권오중이. 어.
<laughs> 아니 웃기게 해줬어. 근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이제 다 어렸을 때 포경을 하니까
어.
나, 나머지 다 초등학생 남자애들인데 권오중 혼자만 성인인가 거기서 누가 <laughs> 그래서 권오중이 그때도 이미 삼십 대 초반인가 그랬거든.
아, 그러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아까 웬, 웬만해선 그들을 막을 수 없다.
그래서 예
이게 시트콤이 이천 년대 초반이거든요. 구십 년대 후반에서.
맞아요.
그지, 그지.
예
그때쯤에는 다 어린 시절 미리미리 포경수술을 해야 된다는 게 있었던 거야.
맞아요. 예
그리고 권오중도 성인까지 됐으면 자유포경이 됐을 거 아니야. 그러면 안 해도 되는데 굳이 가서 한, 한 이유는 해야 한다는 뭔가 압박감이 아직도 있었던 거잖아.
예, 네
어.
그렇죠. 예 예.
예를 들어서 뭐 성관계를 할 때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은 오히려 구성애 선생님은 성관계 때 그 마지막 쾌감을 위해서라도 하지 말라 이런 말 하시더라고.
음. 맞아. 그 포경을 안 해야 성감이 좀 더 좋다고 하는 얘기도 있고요. 사실 결국 그 포경을 내가 어렸을 때 하냐 마냐 결국 전적으로 부모의 의지에 따라 다른 거긴 해. 부모가 확실히 확실히 부모가 이제 그 본인의 신념 갖고 우리 아들 포경 안 시키다 하면 안 하는 거고 아니면 하는 거고 이런 거죠.
네. 그래서 부, 부모의 가치관에 따라서 다른데 근데 사실 음, 음.
그렇죠. 왜냐면 어렸을 때 가갖고 난 포경해야지 하고 포경하는 게 없거든.
없고 하지 말아주세요 이것도 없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건데 부모가 예를 들어서 구성애 선생님의 그런 성교육을 받다 그러면 안 할 거고 그게 아니면 일반적으로 다 하게 됩니다.
어, 그렇지. 맞아요. 음, 맞아요. 음,
동이랑 나랑 또 나이가 서른, 삼십 대 중반인데 하게 돼.
네, 그렇지.
응. 시켜가지고 하게 돼.
예, 어쨌든 근데 재밌는 게 이제 그 에피소드에 뭐 있냐면은 단체로 이제 포경을 하고 종이컵을 쓴 다음에 다 차에 타요.
음.
봉고차에 타.
음.
봉고차 덜컹거릴 때마다 애들 죽을라게 막.
아, 근데 웬금악이 나와 그것도?
<laughs> 봉고차가요 막 가속방지턱 넘고 덜컹거릴 때마다 아!
어.
막 다 이래 막.
우리 가서 웬금악 보자. 어쨌든 그런 게 있습니다.
음, 아니 그리고 또 뭔 얘기를 하고 싶냐면 어, 무슨 얘기 하려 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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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재밌는 게 꽈추형? 지금 뭐 또 이상한 소문 들어갖고 좀 안 나오고 있는데 예.
이상한 소리 날아, 날아갔죠 이미. 예.
방송에서 아니 굳이 또 이것도 좀 불편한 게 그 성교육을 그 어린 그 야구 선수들 그 홍성흔 아들도 있었을 것 같아.
음.
그 아, 어린 야구 선수들 나와가지고 막 한데 굳이 또 포경하는 걸 방송을 찍어서 보내는 거야.
음.
어 물론 이제 그건 안 나오고 이제 이불 덮고 머리 이렇게 <laughs> 쓰고 이것만.
그러니까 고추가 나올 수 없는데 그냥 수술 장면 나온다는 거 있잖아. 그런 것처럼.
그렇지. 근데 그걸 저- 굳이 했어야 되나 생각하고.
동아 이런 거 있잖아. 뭐 재연 프로그램에서 뭐 그 분만하는 장면 나오면은 이렇게 나오잖아.
그렇지.
의사가 힘내세요! 그러고 막, 어! 이렇게 하잖아.
예. 아니 근데 나는 그걸 굳이 방송에서 했어야 하나 이런 생각을 해요.
음.
애들도 그 자기 그게 수치심이라는 게 이런 게 있을 텐데.
그니까 뭐 어쨌든 결론적으로 이야기 드리면은 이미 다 알고 있죠.
예.
그러니까 구성현 선생님뿐만이 아니라 포경을 반드시 해야 되는 건 아니다라는 거를 이제 다 아시는 것 같아.
그렇죠. 사실 포경을 반드시 해야 한다는 게 좋은 거는 비뇨기과 관계자들은 좋겠지.
그러니까 다 아시는데 다 아시는데 아직도 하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
예.
그래서 그러니까 절반 절반 있는 것 같아.
아직도 하는 분들 있구나. 어.
어, 반반 정도 안, 안 하는 사람도 있고.
옛날 옛날에 비하면 그래도 좀 준 것 같긴 한데요.
옛날에는 구십 퍼센트인데 오십 퍼센트 많이 줄었지.
예.
이건 이제 통계 진짜 수치가 있는 건 아니고 제 느낌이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하는 사람도 있고 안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절반 절반 되는 것 같다. 예.
네, 맞아요.
근데 우리 제 이제 어린 아들 키우고 있는데 엄마들은 다 시키자는 쪽이 많대.
음.
왜냐면은 그렇지, 청결이나 그런 위생 때문에 이런 게 있다 하더라고요.
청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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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포, 자연 포경이 안 되는, 안 되면은 기두가 숨어 있어요.
그렇지.
기, 어, 기두가 숨어 있고 오줌 쌀 때 그 숨어 있는 기두에서 그, 그러니까 표피에 좀 뚫려 있잖아 이게.
어렸을 땐 그렇지, 보통. 네.
쉽게 말해서 여러분 거북이 봤어? 거북이? 그 아이스크림 거북이 먹으면은 알지 알지 거북이.
예. 그렇지.
거기에 거기서 거기 나 오줌이 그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
거북이에는 슬픈 전설이 있어.
아 그러니까 그만 이상한 말 하지 마. 콘돔 콘돔 썼다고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그 콘돔 없으면은 뭐 그 천하사 소시지로 뭐 그 그거라도 갖고 와야겠다잖아.
그래, 맞아. 어떻게 알았어?
말이 안 되는 게 안 맞아서 할 수가 없어. 알지 너도.
예.
딱 딱 붙어야 되는데 고추에 이게 안 되잖아.
그렇지. 예.
그러니까 어쨌든 거북이 그러니까 고추가 이렇게 있으면은 기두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를 이렇게 표피 감싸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거를 여기를 좀 째는 거예요. 여기를 잘라서.
네.
그러면 이제 기두가 나오겠죠. 그러면 거기서 정이 깔끔하게 나오는데 표피가 이렇게 째고 있으면 이 상태에서 오줌이 나와야 돼.
네.
여기서 이렇게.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에 약간 오줌 그 조금 미세한 물들이 여기 서, 이게 섞였을 거 아닙니까?
예.
그게 싫어서 초등학교 때, 늦으면 중학교 일 학년 때 포경수술을 한다고 합니다.
예.
저는 중학교 일 학년 때 했던 것 같아. 아, 아, 나 어렸을 때 했다.
해, 했어?
어렸을 때. 초등학교 이, 삼 학년 때 했던 것 같아.
했구나, 이거는. 음, 몰랐어.
동훈이는 자연포경이 됐다 합니다.
아, 그렇지.
어쨌든 근데 뭐 굳이 할 필요 없다. 돈 들여서.
아, 어차피 크다 보면은 자연포경이 됩니다.
다 되는데 해야 되는 경우가 있대.
예.
의학적 진단 받아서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네.
염증이 날 수도 있고 염증이 날 수도 있잖아.
그런 경우는 해야겠네. 그렇지.
어, 경우에 따라서.
예.
안 돼, 안 그래. 왜냐면 다 샤워를 하잖아. 일주일에 세네 번씩. 고추 안, 고추 안 닦냐?
그렇지. 어.
어?
고추 시지 그래도 한 번씩 그래도.
그래 그래.
예.
어쨌든 물론 안 씻어도 이게 표피가 계속 덮여 있으면 거기서 오줌이 고일 수 있겠다. 근데 그런 경우 얼마나 있겠냐고.
네.
다 털지 이렇게.
맞아요. 예.
어쨌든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리고 오줌 쌀 때 털면은 다 튑니다. 이렇게 어디 가서 다 튀고요.
음. 겁나 튀지.
그래서 앉아서 싸란 말이 그 말이야. 그래서 어.
음.
그래서 나는, 나는 어떻게 하냐면 휴지 한 장을 뜯어서 그 그러니까 약간 그 장액 나오는 물 딱 닦아요. 그 오줌 묻어놔 또 한 번 한 번씩 그잖아.
음.
그래서 또 이렇게 근데 물 밖에 나오면 그러기 어려우니까 자꾸 털잖아.
네.
이렇게 흔들거나 오줌 할 때.
네.
그러고 합니다. 예, 이건 여기까지 하고.
음.